저희 바모스팀 아, 좋아요, 댓글,
알림 설정
부탁드려요. 야, 빨리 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 몇 시죠? 네? 지금 여섯 시 구 분. 저희 오늘 구로누리 배드민턴장에 생활체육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 텐션을 좀 <laughs> 계산하는 바모스 일일권 이천팔백 원입니다. 아, 벌이. <laughs> 이렇게 옆에는 샵이 있어요.
계란 삶다가 터졌어요. 반숙이에요. 봐요.
<laughs> 아야.
아,
<laughs> 사인 넣는 이미지.
와.
사인 넣었어. 테리 배드민턴 본다. 진짜 못 친다.
이거 레슨 받아야 돼. 안 되겠다. 끝났어? 졌잖아.
누가 이겼어?
이길 뻔했어. 이길 뻔했는데.
이게 진짜 사람 없으면 붙여도 돼요?
붙여도 돼.
시작. 이거 우리 내기하자. 다시 하자.
자.
원래 팀대로 아니면 이거 할까요?
원래 팀.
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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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나가. 네, 근데 뭐 연대 있으려나? 어디 내기예요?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. 우리 제대로 아이스크림 있어요. 우리 가자.
우와.
소리가 나, 소리가.
좀 길다. 너무 길지. 뒤에서 이렇게. 몰라, 내 마음대로 할 거야.
와.
실력 공개.
어, 생활 스포츠 경험해보러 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꾸준히 하면 다르긴 하다. 와.
생활체육하고 난 뒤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? 없나요? <laughs>
잠깐만. 부지런해졌다?
아, 경제적으로 부담은 안 되나요?
경제적으로 부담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고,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많이 쓰고 안 쓰고도 할 수 있고, 근데 쓸 수밖에 없지만 조절은 할 수 있다.
아, 아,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현재 코치 생활을 하고 있는 우상민 코치라고 합니다.
얼마나 오랫동안 하셨죠?
저는 한 십 년, 십삼 년 정도 한 것 같아요.
지금 생활체육을 시작하기에 망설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네.
그 사람들한테 조언 한마디 해주자면?
음, 이제 모임 같은 것도 활성화되고 레슨 프로그램도 잘 돼 있어갖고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.
오늘 저희가 새벽 여섯 시에 와서 한 두 시간 반 동안 배드민턴을 쳤는데 너무 즐겁고 저희를 반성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보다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도 새벽 여섯 시에 나와서 생활체육을 즐기는 모습을 보고 저희가 네, 체대생으로서 좀 반성하는 시간이 됐고, 저희도 생활체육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생활체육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런 영상도 많이 찍고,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<laughs> 안녕.
깜짝 놀랐어요.
우리는 흰둥이 검둥.
흰둥이 검둥. <laughs>